안녕하세요. 쇼핑퀸 뉴저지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에서 5월 12일까지 하는 핫바이 세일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빠르게 제품과 가격 위주로 소개해볼까 합니다. 시작해볼까요? Kettle Cooked Sweet Potato Chip 16온스인데요. 1불 70 할인해서 5불 2센트. 이 제품은 아보카도 오일에 요리하고 바다소금을 버무린 non-GMO 고구마로 만들어졌으며 건강한 potato chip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Catalina Crunch Cinnamon Toast Keto 시리얼 20온스 3불 30 할인해서 9불에 나와 있어요. 어릴 때 먹던 계피 토스트 시리얼이 생각나는 이 제품은 저탄수화물 및 keto 친화적인 제품입니다. 데프니의 gyro meat 24온스. 이 제품은 쇠고기와 양고기 gyro로 미리 조리된 할랄 흰살 고기 조각으로 구성된 24온스 패키지입니다. 7g의 단백질, 5g의 탄수화물을 함유하고 있고 설탕이 포함되지 않았어요. 사바타소의 4가지 치즈 피자 3팩, 얇고 바삭한 crust 반죽 위에 모짜렐라, 아시아고, 폰티나, 파마산 치즈가 들어있습니다. 3팩의 각 피자는 12인분을 제공하고요. 가격은 4불 30 할인해서 14불 85. 그 다음 소개할 제품은 블루베리인데요. 18온스에 5불 84센트 하네요. 도화 Zero Sugar Energy Drink Variety Pack 12온스 18개에 7불 할인해서 17불 99. 이 제품은 Cherry Limeade, Frosted Grape, Tropical Punch 이렇게 세 가지 맛이 있고요. 무설탕, 저칼로리, gluten free, keto 친화적인 제품으로 인공색소나 향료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12온스당 160mg의 카페인과 90mg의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어요. Nylabone Broth Bones Natural Edible Dog Chews 54개 들어있는 게 두 팩이에요. 이 제품은 강아지 간식인데요. 아미노산이 풍부한 실제 쇠고기 사골 국물로 만들어져 강아지의 면역체계와 관절 및 뼈 건강을 지원하는 데 용이하다고 합니다. 곡물이나 옥수수가 전혀 들어있지 않아요. 가격은 14불 할인해서 40불 99. 하인즈에서 나온 4개가 들어있는 variety pack인데요. 32온스짜리 토마토 케찹이 2병, Sweet Relish 28온스 1병, 100% 천연 재료로 만든 황겨자 1병이 들어있고요. 가격은 3불 30 할인해서 7불 69입니다. Olay Pro Advanced 비타민C Complex 1.7온스 2팩, 미백 moisturizing 크림 2팩으로 잔주름을 눈에 띄게 부드럽게 하고 피부톤을 균일하게 가꿔줍니다.
13불 할인해서 38불 99. 타이탄 deep freeze 40캔 접이식 쿨러. 이 제품에는 40캔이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이고요. 최대 2일 동안 얼음을 보관할 수 있는 5겹의 단열재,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뚜껑, 누출 방지 및 손쉬운 청소 마감, 미끄럼 방지 어깨 패드가 있어 조절 가능한 어깨 strap이 특징입니다. 6불 할인해서 33불 99. 주로번치 물풍선 2팩 bundle인데요. 60초에 100개의 물풍선을 만들 수 있어요. 묶는 것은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참 즐거워하겠죠? 10불 할인해서 39불 99. 맥스포츠 heavy duty camp chair. 최대 300파운드를 지탱할 수 있는 강철 프레임을 갖춘 내구성이 뛰어난 편안한 의자라고 합니다. 20불 할인해서 69불 99. Axe throw set, 야외 게임용으로 나와 있는 다트인데요. 투척용 도끼 8개와 표창 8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10불 할인해서 64불 99. 선빌라 시몬의 3piece 야외 patio 좌석 세트인데요. 직조 글라이더 의자 2개, 도자기 타일 side table, 베개 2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200불 할인해서 649불 99. thermoflask 32온스 텀블러 2팩, 손잡이가 달려있는 텀블러인데요. 빨대도 달려있죠? 최대 24시간 동안 액체를 얼음처럼 차갑게 유지할 수 있다고 해요. 7불 할인해서 25불 99. 다이슨 아웃사이즈 무선 진공 청소기, 다이슨 V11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제품은 먼지통이 150% 더 크고 청소기 헤드가 25% 더 넓으며 작동 시간은 최대 60분입니다. 90불 할인해서 359불 99. 블로이즈의 organic cotton top 알레르기 보호 베개 두 팩인데요. 100% 유기농 순면 커버와 알레르기 방지 원단으로 구성된 베개 세트입니다. 5불 할인해서 16불 99. 전면에 냉각 효과가 있는 60인치 곱하기 70인치 양방향 throw입니다. 침대 위에 blanket이나 아니면 무릎 담요로 사용할 수 있고요. 4불 할인해서 18불 99. 몬샷도 피로방지 comfort 젤 매트입니다. 20인치 곱하기 42인치고요. 주방에서 사용하기 좋아요. 쿠션감이 있는 젤 매트라서 허리나 발의 불편함을 완화해줍니다. 5불 할인해서 24불 99. 다음은 14K tricolor gold로 만들어진 목걸이 150불 할인해서 599불 99. 그 다음은 14K tricolor gold rope 팔찌 100불 할인해서 299불 99. 마지막 제품은 라운드 브릴리언의 다이아몬드 14K gold bangle로 이루어진 팔찌 500불 할인해서 1999불 99. 자, 이렇게 5월달 코스트코 핫바이 세일 제품들 빠르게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뵙죠. 쇼핑퀸 뉴저지였어요.